바울이 로마로 압송되는 여정에서 겨울이 다가오는 날씨는 배로 항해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사실을 바울은 과거 몇 번의 경험을 통해 알고 있었기에 항해하지 말 것을 고면하였지만 소위 전문가라고 하는 선장의 말을 더 신뢰한 백부장은 항해를 떠날 것을 결심합니다. 바울의 예상대로 항해는 험난했고 커다란 광풍을 만난 이들은 목숨을 잃을까 좌절하기 시작했습니다. 절규하는 사람들 가운데 바울은 평안했고 그 이유는 사도행전 23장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로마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증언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에 절대 죽지 않을 믿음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시편 18편에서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손에서 건짐을 받은 다윗은 기뻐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인생에서 광풍이 불 때에는 우리의 반석이 되시고 안전한 항구의 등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기현 담임 목사님은 여러 번 큐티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우리 인생의 길잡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는 매일 말씀을 묵상해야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몇 년 전부터 뇌경색과 파킨슨병 그리고 척추협착 등 여러 질병 등으로 인해 거동이 점점 불편해지는 상황이 있습니다. 점점 더 안 좋아지는 어머니의 병세에 몇 년간 어머니의 병환을 낫게 해주실 것을 기도드렸습니다. 하루는 아버지가 타지에 다녀오실 일이 생겨 이웃에 계신 여자 집사님께서 같이 있어 주시기로 하였습니다. 다음날 큐티 말씀의 적용으로 그 집사님께 점심 식사를 대접하기로 결단하고 어머니를 찾아뵈었습니다. 그날 아침 어머니는 평소보다 훨씬 건강하신 모습으로 걸어 다니셨고 어떻게 된 일인지 물어보니 그 집사님의 마사지를 받고 나서 몸이 편해졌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기도에 응답받고 어머니의 병환에 차도가 생긴 것을 목격하니 감사와 찬양이 절로 나왔습니다. 큐티의 메시지를 삶에 적용하는 것에서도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받는 귀중한 경험이었습니다. 매일 큐티를 통해 말씀을 묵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는 일생이 되기 위해 더욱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수영로교회 성도 여러분들도 매일 성경으로 큐티하면서 인생의 등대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과 동행하는 은혜의 삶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